하나, 둘.
안녕하세요. 엘피제이 마음건강의원 원장 이윤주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정신건강의학과와 신경과 전문의를 취득하였으며 미국에서는 신학과 부부가족 치료를 전공하였습니다. 인간의 정신, 마음의 문제는 뇌의 신경학적인 문제를 포함하여 한 인간이 처한 환경, 특히 성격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가족관계와 인간의 삶의 여러 선택 과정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는 가치체계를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미국에서 다양한 문화를 가진 분들을 대상으로 정신치료, 특히 부부가족 치료를 시행하였고 대학에서도 인종적으로 다양한 학생들을 지도하였습니다. 현재는 의과대학과 정신과 전문의들을 대상으로 부부가족 치료학 강의와 사례 supervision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엘피제이는 여러분의 소중한 삶에서 정신적인 문제가 장애물이 되지 않고 오히려 문제를 통한 자아의 한계 극복과 잠재력 향상을 도모하는 새로운 성장과 도약의 기회가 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엘피제이와 함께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충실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